성경통독가이드 31주차 이사야 7장부터 29장입니다. 저희가 읽을 이제 날짜는 7월 30일부터 8월 5일까지 읽을 차례입니다. 우리는 이사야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사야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다루는 책이라고 말할 때 이사야서는 여러모로 성경의 축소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사야 전반부는 주로 심판의 측면을 강조하고 있고요. 후반부는 회복이라는 측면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사야서는 신기하게도 성경 66권과 같이 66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야 한 권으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구약뿐만 아니라 사복음서의 요약도 있고요. 사도행전의 요약도 있고 그리고 요한계시록과 같은 예언의 내용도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사야서를 읽을 때 이러한 점을 기억하고 함께 읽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를 다 다루기에는 부족한 시간이기에 각 장의 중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7장부터 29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안에 잠긴 유다 왕 아하스에게 이사야를 보내어 위로하시는 말씀을 보는데요. 아하스의 약한 마음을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고 위로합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불신하죠. 그래서 이사야는 아하스에게 여호와께서 한 징조를 구하라, 여호와께서 보이신 한 징조를 구하라고 하지만 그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피합니다. 특별히 여기에 나온 7장 1절에서 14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임마누엘에 대한 내용인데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임마누엘을 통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처녀는 누구이며 임마누엘은 누구인가 하는 문제는 우리 기독교 교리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데, 성경 신학적으로는 당시 아하스에게 이제 내려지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이지만은 복음주의적 전체적인 성경적 관점으로 볼 때 이 본문이 예수 그리스도와 동정녀 마리아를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8장에서는요, 이방을 향하여 하나님의 백성 유다는 영원히 멸망시키지 못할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신다고 말하며 하나님은 관건적으로 역사하심을 말하며 그가 성소가 된다고 말하며 피난처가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주민들에게는 하나님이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신다고 말하면서 하나님께 대한 반역은 패망의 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8장 1절에서 10절, 이사야의 자녀 마할살랄 하스바스, 노략물은 속히 취하여질 것이다 라는 예언은 사실상 아람과 사마리아의 이제 황폐함을 예언한 내용이죠.
9장에서는 이사야는 장차 온 세상의 왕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 몇 가지 칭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개하고 있는데요. 특히 여기서 기묘자라는 뜻은 우리의 인간의 사고와 영역을 초월하는 그러한 초월자를 가리키며 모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것이죠. 특히 평강의 왕, 하나님과 이 인간 사이의 화해가 찾아온다는 평강의 왕이라는 뜻, 그 화해는 인간과 인간의 사이를 화해까지 가능할 정도로 하나님과의 인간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 사이의 화해를 가능케 하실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10장에서는요, 아시리아에 대한 말씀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채찍으로 사용하신 후에 그 앗수르 역사의 무대에 야수르를 역사의 무대의 뒤편으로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이제 이사야의 주 관심은 앗수르를 통해 심판받는 중에 회개하고 남은 자들에게 돌려지게 되는데요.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라고 말하며 고통 중에 있는 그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1장에는요, 계속되어 온 그 책망과 심판, 선포로 인하여 수많은 경건한 사람들도 마음이 좀 어두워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라고 말하며 오시는 메시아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진정한 왕으로서 겁 많고 옹졸한 다윗의 집안, 그 다윗 왕조가 아니라 앗수르 제국 대신 막 연약한 자들의 관심을 전혀 돌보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돌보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온 세상의 구원자 되실 그 이새의 줄기에서 나오는 한 싹, 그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12장에는요, 하나님의 은혜로운 행동의 결과로 백성들이 올바른 결론을 도출할 시대, 이사야가 바라본 희망의 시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듯이 바벨론에서도 이끌어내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일에 감사하며 구원하여 주심을 우리는 감사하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또한 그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장에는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본 이상으로 경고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지도자들인 귀족들과 그 온 땅을 멸망시키고자 하나님께서 예정하고 예언하셨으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기 때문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신다고 말하고 있고요. 직접 군대를 모으시고 친히 공격하신다고 나오는 13장입니다. 14장에서는요, 1절에서 4절까지 소망의 환상이 제시되는데요. 바벨론의 전복을 가져올 결과 약속된 구원, 이것이 나타나는데 세상의 영광과 이스라엘의 죄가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만들겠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과의 약속을 지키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15장에는요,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해질 것이라고 말하며 모압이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심히 통곡하게 될 것이며 이사야가 모압을 위해서 부르짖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요. 모압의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잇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는 모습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16장에서는요, 모압의 피난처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고 있는데 심판과 멸망이 선포된 자에게는 피할 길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모압의 살 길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며 그분을 찾으면 심판을 충분히 피할 수 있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나 모압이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했으며 여호와께서 3년 내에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17장에서는요, 까닭없이 유다를 친 다메섹과 북왕국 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이제 파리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의 죄가 열방을 이스라엘의 홍수처럼 몰려오게 했지만 그 홍수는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꾸짖으시고 모든 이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18장에는요, 앗수르는 구스강 건너편까지 미치고 있는데 이사야는 앗수르가 결국 근데 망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앗수르 제국이 지금 성장하고 있지만 결국엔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은 악인의 멸망을 구스에서 먼저 알리신 후에 이제 세상에 알리시고 조용히 일하셔서 조용한 것 같아도 공정하게 그 앗수르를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에서 영광을 거두실 분이라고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19장에는 애굽에 관한 경고입니다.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셔서 친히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민족을 약하게 하시며 자연의 혜택을 빼앗을 것입니다. 그들이 누리는 풍요와 모든 것들을 빼앗으실 것이고 애굽의 멸망의 원인은 방백들의 어리석음, 그들의 지도자들의 우상섬김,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 있으며 하나님은 애굽의 부르짖음을 이제 들으신다고 하는데 애굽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애굽에 자신을 보이시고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애굽을 또 자신에게로 인도하신다는 내용도 들어가 있죠. 20장에서는요. 이사야가 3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드러내며 잡혀간다는 것이죠. 21장에는요. 해변 광야에 대한 경고입니다. 여기서 해변 광야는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나라들을 가리키는데요. 바벨론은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고 되게 향락을 누리지만 곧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마와 아라비아에 대한 심판 메시지가 나오는데 두마의 앞날이 어두워져 소망이 없음을 비롯하여 아라비아의 난민의 전쟁의 어려움과 게달의 쇠멸과 그리고 영광에 대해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22장에는요. 이사야는 자기 조국 유다가 태평하고 국방력이 튼튼할 때 유다의 멸망을 이제 예언하고 있는데 그들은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고 물의 공급을 원하게 하는 수도 시설도 갖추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모습, 자신들의 그 시설 그리고 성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도자들은 부패하고 또 종교 지도자들도 너무나도 패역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썩은 못이 부러진 것 같이 패망할 날이 그들에게 오고 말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23장에는요. 두로에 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바벨론 나라로 시작해서 두로까지 몰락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계시는데요. 두로는 상인들이 많이 있는 곳이죠. 고관들이 있고 또 무역상들이 많이 있는 존귀한 자들이라 칭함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교만에 극에 달았어요. 교만이 극에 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몰락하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고요. 세상의 흥망성쇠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시고 이끄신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24장에는요. 주의 영광을 목도할 때까지 자신이 죄인임을 발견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이제 자조적인 모습이 보이는데 하나님의 심판은 아무도 피할 수 없으며 행위에 따라서 보응받고 하나님 안에 거해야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하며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한편 죄는 쇠잔해지며 질서를 파괴하고 절망에 빠지게 한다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25장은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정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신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 연회의 초청 대상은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며 그날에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찬양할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압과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힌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이라고, 이스라엘의 대적들은 밟힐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6장에는요, 유다의 감사의 노래가 계속 나오는데요. 스스로 무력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애가도 나오고요. 하나님은 진실로 행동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에 대한 말씀도 나옵니다. 선지자는요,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 땅에서 노래를 부른다고 말하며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 악한 자들을 높은 데서 낮추시고 밟아버리시고 그리고 당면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며 나라를 더 크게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시켜 주신다고 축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27장은 여기서 특별히 하나님의 포도원에 대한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포도원의 노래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사야는 징계의 형벌보다는 용서하시기를 좋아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찬양하고 있는데요. 자기 백성을 위하여 열심히 하나님께서 그것을 돌보시고 결국에 용서하시는 그 자비의 하나님, 포도원 주인의 하나님이 나옵니다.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하고 계시죠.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을 예언하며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온 가득 채운다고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28장에는요, 이사야가 종교 지도자들의 본연의 자세와 그들의 죄악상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의 지도자와 사명을 망각한 지도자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소망이 없으므로 즉시 우리는 인간적인 일을 해야 한다고 거짓 조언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 이러한 그들의 모습은 심판을 자초하며 회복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될 것이며 유다 지도자들의 필연적인 멸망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는 여호와께 계속해서 그들에게 그래도 돌아오라, 그래도 돌아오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29장, 마지막 29장은 이스라엘은 도덕적 타락과 교만으로 영적 무감각에 빠져 있어요. 하나님의 징계를 점점점 앞당기고 있습니다. 유대의 위선적인 그런 신앙 상태를 이사야는 지적하고 있어요. 또 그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형벌의 내용을 다시 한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종교적인 맹목성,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나 마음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모습들이 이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여기서 적발되고 있는데요. 고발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능력이 있음을 다시 한번 이사야 선지자는 그들에게 선포하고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능력을 통해 약한 자들과 힘없는 자들을 탐욕스러운 지도자들에게서 곧 해방시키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사야서는 아직 심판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나타나지 않은 당시 시대였습니다. 그럴 때 국제적으로 이스라엘이 위험한 위치에 놓여 있고 영적으로 타락한 길을 걷고 있을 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의 말씀들을 통해 강대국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이스라엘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코로나라는 지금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우리의 지식과 세상적인 흐름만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왕, 영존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그분의 뜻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연희교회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이사야서를 읽으실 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사야서를 통해 아직 심판이 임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죄악의 실상을 낱낱이 고발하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타락의 길을 걷고 있지 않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시고 세상의 그 지식과 또한 뉴스와 하나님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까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적인 상태, 신앙의 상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그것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연희교회 모든 성도님들 또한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성경 통독하는데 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